찬송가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 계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 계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입니다. 함께 세대 통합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온 세대가 함께 주 앞에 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장으로 우리 교회가 계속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행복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가 함께 이곳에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 다가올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 어버이 주일 우리 세대 통합 예배로 모입니다. 온 세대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 가정을 세우시고 그 가정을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 온 세대가 함께 예배 드릴 때 정말 신앙의 계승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러한 교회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온 가정의 회복과 복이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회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장으로 거듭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건강한 목장이 되어서 하나님 VIP를 초청하고 날마다 이 교회 가운데 새로운 생명이 넘쳐나는 그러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한 교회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이곳에 세우신 바 하나님 이곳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웃들, 우리가 함께 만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중보하고 그들을 위한 복의 통로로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상 7장 27절부터 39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7장 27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수레의 길이가 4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그 받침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돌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놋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밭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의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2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열 받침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아멘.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늘의 복이 새벽에 주님을 부르시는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놋으로 만든 물두멍과 그 물두멍을 받치는 놋으로 만든 수레를 어떤 모양과 길이로 만들었는지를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지 않는 우리에게 이 본문은 난해하기 그지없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성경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온전케 하기 합당하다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부터 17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의 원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성전 물두멍과 놋수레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물두멍의 기능과 또 놋수레의 모양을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물두멍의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역대하 4장 6절을 보시면 역대하 4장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물두멍 열을 만들어 다섯은 우편에 두고 다섯은 좌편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의 씻기를 위한 것이더라. 아멘.
역대하 4장 6절은 성전 놋바다와 구별하여 물두멍의 기능이 번제에 속한 물건을 씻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되도록 부정한 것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놋바다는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을, 물두멍은 제사장이 하나님께 바칠 만한 그 번제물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하나님은 부정과 함께 하실 수 없는 거룩한 또는 구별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자기에게 나오는 제사장과 바쳐지는 제물이 늘 정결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은 물두멍을 바치는 수레의 모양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점입니다. 수레에는 사자와 소, 그리고 그룹, 화환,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습니다. 사자는 왕의 위엄을 나타내는 동물이고, 또 소 역시도 소에 달린 그 뿔, 그것은 왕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룹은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고, 화환과 종려나무 역시도 승리를 상징합니다. 수레에 새겨진 형상을 종합하건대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수레에 새겨진 형상마저도 하나님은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분이시기에 그분은 구별된 분이시다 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함부로 나아가선 안 된다. 그분은 존귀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두멍과 노수레의 의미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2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히브리서 10장 1절과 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과 제물을 자주 정결하게 해야 한다는 것은 그 성전 제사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제사가 사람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도의 그 정결, 그것을 온전하게 줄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같은 장 9절 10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정결 예식이 필요 없으신 온전한 제사장이자 제물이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속죄 제물로 드리실 때 흘린 피가 저와 여러분을 정결하게 하는 유일한 것입니다. 심지어 구약의 모든 제사제도가 유효하였던 것 역시도 바로 이 모든 율법 하나님의 말씀의 실체이신 그리스도, 그분께서 오셔서 정결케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유효하였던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피가 죄인을 정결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깨끗한 자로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덮을 때에야만 자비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나면 마음에 무거움, 괴로움 그런 것들이 듭니다. 근데 그 마음의 무거움, 괴로움을 없애고 싶은 그 마음도 들죠. 그래서 그 짓눌리는 감정을 없애고자 어떤 사람은 헌금을 하기도 하고 여러 곳에서 봉사를 하기도 하고 찬양팀, 성가대 여러 곳에서 봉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무거운 마음과 짓눌리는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밝은 분위기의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그러한 마음을 없애려고 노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죄로 인한 그 양심의 가책, 짓눌리는 그 마음을 없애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죄로부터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 죄로부터 벗어나서 깨끗하여질 수 있는 것, 그것은 오직 나를 위해서, 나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신 그리스도의 피만이 나를 자유롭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정결해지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모든 죄를 껴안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신을 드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영원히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과거의 죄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짓는 모든 죄를 사하고 깨끗할 능력이 있는 그 속죄의 제사, 그것을 예수께서 드리신 것입니다.
독일의 개혁자 루터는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하나 두려움에 머뭇거리던 자기의 동료인 멜란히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용감하게 죄를 지으십시오. 그러나 동시에 용감하게 믿으십시오. 무슨 말이겠습니까? 마음껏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죄를 두려워하지 말고 죄를 속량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를 강하게 붙잡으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전의 정결 예식을 상징하는 물두멍과 놋수레보다 더 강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능력을 힘입어 이 새벽 그리스도께 엎드리시고 그리스도께 붙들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이 새벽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서 그리스도께 나의 죄를 진솔하게 고백하고 주 앞에 씻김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녀로 다시 회복되고 거듭나게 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